쪽이죠. 백삼십구 쪽에 어, 삼백사십칠 번. 탄저균이 생물학적, 생물화학적 테러 무기로 사용될 수 있는 이유를 보기에서 있는 대로 그런 것은 음, 어, <clears throat> 탄저균이 내생포자를 형성하죠. 그래서 그 내생포자를 뿌리는 겁니다. 세균이니까 항생제 있겠지. 백신 뭐 만들려면 만들 수 있겠죠. 디귿. 어, 내생포자를 만들어 고열에서도 잘 죽지 않는다. 뭐 되겠지. 디귿. 그다음에 탄저균을 죽일 수 있는 살균제. 살균제는 어, 아까 나왔던 것처럼 균류 죽이는 거죠. 균류. 세균이 아니라 곰팡이 종류 죽이는 게 살균제. 관계가 없고. 물론 이제 균자가 들어가서 살균제라고 표현했을 수도 있겠지만, 음. 어, 그 다음 미음, 탄저균이 강한 독성을 만드니까, 그러니까 독소를 만들어내니까, 그러니까 테러 무기로 사용을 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탄저균은 외독소를 만들죠. 그러니까 세균이, 세균이 만들어내는 독소에 외독소와 내독소가 있는데 누가 더 치명적이야? 외독소가 더 치명적이죠. 외독소는 세균이 살아있는 동안에 만들어서 밖으로 분비하는, 그 세포 밖으로 분비하는 어, 수용성 단백질이죠. 그리고 내독소는 어, 특히 이제 그람 음성 세균이 만들어내는데 그것을 밖으로 분비하지 않고 갖고 있죠. 왜냐하면 그 성분들이 그 외막을 구성하는 지질 다당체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질 다당체를 분비하지 않고 갖고 있다가 그 세균이 죽었을 때 터져 나오는 거죠. 그래서 내독소의 경우에는 발열이나 구토 그리고 설사 등을 유발할 수 있죠. 그러나 치명적이진 않고 외독소에 비해서. 그러나 외독소는 어, 설사나 발열, 구토가 나타나지 않지만 치명적이다. 그래서 답 디귿과 미음 사 번 고를 수 있겠고요. 삼백사십팔 번. 자, 원생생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그랬는데, 기역, 물곰팡이는 화학합성을 하는 분해자이다. 화학합성을 한다면 그것이 분해자가 아니라 생산자가 될 텐데 물곰팡이는 화학합성을 하지 못하죠. 그러니까 틀렸고. 니은, 어, 태양충, 유공충, 방산충, 아메바 이런 건 뭐야? 유종류죠. 그러니까 유종류의 예를 기억하고 있어야 돼. 그래서 대표적인 게 아메바가 있고, 그래서 니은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이건 고딩 수준에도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아메바, 태양충, 유공충, 방산충 외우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유족운동 맞고 아메바 운동이라고도 하고요. 디귿, 유글레나와 반달말은 연못이나 웅덩이의 물에 사는 플랑크톤이다. 맞죠?
리을 원형질성 어, 점균류는 원형질성 점균류와 세균성 점균류가 있는데 원형질성 점균류는 어, 핵분열 일어나지만 세포질 분열을 하지 않죠. 그러니까 다핵성으로 보이는 거죠. 그래서 리을 맞죠? 답은 삼 번. 삼백사십구 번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문제인데 워터 블룸, 물꽃 현상이라고 번역하는데 그래서 수화 현상. 그래서 어, 녹조 현상이나 적조 현상을 우리는 수화 현상이라고 표현하죠. 그래서